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아까 찍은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끊어졌어요. 그냥 뒷말도 못하고 이렇게 원종 애분이 말하다가 끊어졌거든요. 원종 애분이 물도 안 들고 이렇게 시퍼렇게 그냥 있답니다. 이거 레드 타이거 말이야. 레드 타이거 말이야. 화분 깨지고 화상 입고 그런 애예요. 이제 좀 자리 잡아서 이제 손톱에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요거 비치우리대 연두연두해요. 색감이 연두색이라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다육 할매님이 주신 립스틱. 이것도 안에 만나서 확 퍼졌다가 이제는 점점 올라오고 물도 빠졌었는데 이제 물도 점점 들고 있어요. 릴리패드. 이것도 색깔이 초록색이었었는데 약간 이제 노란색으로 변하고 있네요. 근데 얼굴에 먼지가 그렇게 많았었는데 이제 커지면서 먼지가 이게 나오니까 먼지가 없어졌어요. 얘가 먼지가 잘 붙어요. 끈적거리면서. 릴리패드. 아, 이것 좀 보세요. 레드 샴페인. 이제는 레드 샴페인답게 레드 색깔로 이렇게 제대로 물들었어요. 근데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얘가 잎장이 너무 얇아졌어요. 물을 굉장히 안 줬거든요. 오랫동안. 두 달, 세 달 그렇게 안 줬어요. 그래서 물을 한번 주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막 저거 하진 않았어요. 잎이 두꺼운 거라 이렇게 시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창 종류는 물을 많이 안 줘도 그냥 오래 가거든요. 여기에서 네 번째 걸이대. 네 번째 걸이대거든요. 미니고사홍. 요즘에 얘 안 봤더니 이렇게 끝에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냥 새파랬었거든요. 물이 들기 시작했고, 우리 집 라울. 이것도 물이 들긴 들어요. 이렇게 노랗게. 근데 물이 드는데 얘는 물이 안 들어도 워낙 요게 너무 잎장들이 통통하고 예뻐서 물이 안 들어도 이렇게 예쁩니다. 자구를 얼마나 많이 다는지 자구 좀 봐요. 자구도 그냥 탱글탱글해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얼굴도 예쁘고 라울 진짜 예뻐요. 굉장히 풍성하죠. 요거는 온슬로우. 얘는 물 줬더니 색이 완전 초록이네요. 전혀 물 둘 생각을 안 해요. 변화가 없어요. 이거 슈퍼클론. 전부자님이 주신 슈퍼클론. 요거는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죠. 슈퍼클론. 분갈이 하고서는 이제 자리 잡고 있어서 물이 더 들진 않았어요. 그때 당시 그래요. 그래도 이런 창들은 얼굴이 예쁘니까 그래도 예뻐요. 티피. 티피는 물을 줘야 되는데 안 줬더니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근데 물은 이렇게 예쁘게 뒤에부터 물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 이렇게. 그쵸? 요 작은 애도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근데 요 꼬맹이는 손톱 끝에만 물이 들었어요. 티피. 이것도 이제 물을 줘야지 너무 안 주니까 너무 시들어서. 그렇죠? 이 티피 세 개가 이렇게 나란히 자라고 있어요. 레티지아. 이거 전에 레티지아 이거 목대 있는 애 사다가 심었잖아요. 얘도 물 한 번 안 줬어요. 분갈이 해주고. 그래 물을 한 번 안 줬더니 계속 공중뿌리가 나서 손으로 맨날 떼줬어요. 그러다가 요전에 모란장에 가서 요 한 포트 사왔어요. 요 사이사이에다 심어주려고. 심어주는 영상을 아직 안 올렸는데 이렇게 사이사이 심어줬더니 풍성하네요. 예쁘죠? 이제 더 이상 웃자라거나 그러진 않겠죠? 하도 웃자래서 이렇게 목대 있는 애로 사다 심어준 애예요. 얘는 양노. 양노도 색깔이 파랑새처럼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라인에는 핑크색으로 물들고, 애가 커져가지고 이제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사이즈가 너무 커졌어요. 이거 홍공자. 요거는 목대 있는 홍공자. 이 색깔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주 노란 색깔로 이렇게 물들고, 라인은 핑크색으로, 이거 프릴 있는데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예쁘죠?
아휴, 야, 이거는 런요니. 런요니인데 이게 전에 무슨 약을 뿌려서 그런지 여기가 얼굴이 지저분하고 물틴 현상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좀 그러네요, 입장이. 근데 이 가운데는 괜찮아요. 근데 런요니는 이 입장이 참 예뻐요. 이렇게 모양이 장미꽃처럼 살짝 말려가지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입장이. 근데 처음에 사올 때는 안 그랬어요. 그냥 자유스럽게 생겼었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햇빛에 달궜더니 이렇게 예쁜 얼굴로 됐답니다. 이건 아시죠? 에오니움 철화. 에오니움. 발음이 어려워서 에오니움 철화. 이렇게 귀여워요. 얼굴이 아주 따글따글 달려가지고 요 생얼도 하나 있고요. 이건 물 한번 줬더니 좀 낮았어요. 시들어가지고 그러더니 에오니움 철화. 요거는 메비나. 메비나. 요거는 화분갈이 해주고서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근데 아직은 그렇게 마르진 않았어요. 라인에 이렇게 조금씩 불그스레게 물들긴 하는데 일단 한번 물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안 주면 그러니까. 여기가 네 번째 걸이대. 여기는 다섯 번째 시래기. 진짜 많죠. 진짜 많았어요. 이것 좀 봐보세요. 파랑새. 파랑새가 물이 얼마나 예쁘게 들고 있는지. 와, 파랑새는 진짜 매력 있어요. 매력 덩어리야. 그쵸? 파랑새 안 좋아하시는 분도 없죠. 파랑새. 이렇게 도도하게 도도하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와, 예쁘죠? 파랑새. 우리 집 파랑새님, 유튜버님 파랑새 계신데, 파랑새님 유튜버 하시는 분 이름 예쁘게 잘 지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보면은 우리 다육이 파랑새님, 파랑새가 생각나요. 파랑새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답니다. 요거는 용월. 용월. 이 용월도 이게 배수구멍이 없는 거잖아요, 이게. 그리고 바크 없을 때 이게 분갈이 한 거라 얼마나 무거운지 이거 기운이 없는 사람 들지도 못해요.
분홍용월. 요거는 분홍용월이라 이제 안에서 있다가 밖에 잠깐 내놔도 이게 분홍용월이라 금방 물이 들어요. 근데 요거는 그냥 용월이에요. 요거는 그냥 색깔만 조금 변했죠. 근데 얘는 내놓으면 금방 이렇게 분홍색이 되더라고요. 예뻐요. 핑크핑크해요. 아직 완전하게 들진 않았는데 이렇게 들고 있어요. 걸이대에 다 내놓고 싶은데 자리는 좁고. 네, 요것 좀 봐봐요. 홍령 에그린원. 얘는 뭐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삼두가 얘는 속 한번 안 썩이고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자구가 속에 따글따글해요. 얼굴 좀 봐봐요. 얼굴 모양이 이래요. 세 개가 예쁘죠. 홍령이라고 하기도 하고 에그린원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름이 두 개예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우리 집 10년 묵은 라울. 얘 얼굴이 좀 미워졌죠. 물 주고 났더니 애가 얼굴이 퍼져가지고 저기 있는 것 같지 않고 좀 퍼졌어요. 이렇게. 그랬는데 여기 좀 봐요. 이렇게 자구들은 이렇게 잘 달아요. 진짜 라울은 자구를 최고로 잘 다는 것 같아요. 방울복랑도 잘 다는데 얘는 어우 예쁜데 자구까지 잘 다니까 너무 예뻐요. 얼굴이 좀 퍼져서 좀 미워졌죠. 요것도 라울인데 요거는 얼마 안 된 라울이에요. 그래서 아직 펑킨은 이거 1,000원짜리 사다가 이렇게 합식해줬잖아요. 얼굴이 햇빛에 달궈서 얼굴이 오므라들고 있죠. 여기 안에까지 확 퍼졌었는데 오므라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색은 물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 얘는 이렇게 물은 안 들고 이제 약간씩 오므라들고 있어요. 근데 물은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시들어서. 요거는 피치스 앤 크림. 얼굴이 얘도 예뻐요. 얘도 매력 있어요 아주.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이거는 시크리나인데 이 전에는 얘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노랗게 물이 들더라고요. 전부 다 아주 완전 노랗게 물들더니 지금 안에 들여놨더니 그 노란물이 다 빠져서 시퍼래졌어요. 시퍼렇게 되더니 요즘에 며칠 내놨더니 이런 색깔로 물드네요. 얘가.
예쁘죠? 색깔이 신기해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거는 처음 봤어요. 하긴 안에만 들여놨으니까 이게 물들 새가 없었는데, 먼저 시크리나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안에만 나서 그냥 파랗게 했는데, 이 색감 좀 봐봐요. 내놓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물들더라고요. 이렇게 시크리나. 이게 세 개 사다가 심었는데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기대 이상이에요. 전 별 기대 안 했는데 시크리나. 골든 글로우는 그냥 파랗게 얼마나 잘 자라는지 이 이파리 하나가, 그때는 수저만 하다 그랬는데 지금 수저가 뭐야, 그냥 어마하게 크네요. 이렇게 크고 잘 자라요. 근데 물은 안 들었어요, 하나도. 약간 여기 손톱 끝에 약간 핑크색으로 돌죠. 요렇게. 이제 물이 들 모양이에요, 이제. 근데 나 얘는 꽃인 줄 알고 소개를 보니까 꽃이 나오길 바라고 속을 보니까 꽃이 아니에요. 이게 자구예요. 신기하죠? 대부분 자구가 이 옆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옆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자구가 나와요. 꽃피를 한참 기다려도 안 나와서 그 안을 보니까 자구더라고요. 너무 신기해. 나 그런 거 처음 봤어요. 근데 이 사이에서도 봐봐요. 여기서 자구가 나오네요. 이것도 생겼어요, 하나. 너무너무 커가지고 이 화분이 크잖아요. 다육이도 크지만 골든글로우도 크지만은 이 화분이 커요, 굉장히. 큰데다가 전에는 바크가 없었어요. 바크 없는 데다가 이 밑에 마사를 깔아줘 가지고 화분도 크고 얼마나 무거운지. 이게 제 트레이드 마크인 요 턱이 없어요. 저거는 옛날에 만들었던 거 구멍 뚫어서 화분으로 만드는 거라 얼마나 미끄러운지 잘 들어야지 진짜 기운 없는 사람 들지도 못한답니다. 무거워서. 그런 화분이 여기도 있고, 백제를 한 개 이것도 그렇고 예쁘긴 한데 이게 화분이 아니라서 이게 수반 같은 수반용으로 만들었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엄청 무겁답니다. 바크를 깔아야 되는데 분갈이를 할 때 한번 해야 되는데 아직 분갈이 할 때는 아니고. 이렇게 걸이대가 무진장 많네요. 이렇게 우리 집 다육이들 물 들어가고 있어요, 점점. 이제 더 많이 물이 들면은 그때 또 찍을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쾌청한 하루네요. 행복하세요.